자, 공인회계사 그 CPA 응시자분들이 전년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증가했다라는 그 뉴스 보도가 나와서 그 해당 뉴스 기사 내용 일부를 발췌해서 좀 설명드리고 관련된 또 내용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그 올해 기준으로 해서 이 공인회계사 2차 시험에 전국에 약 3,828명이 응시를 하면서 이 전년 대비 120명이 현재 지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고요. 자, 1차 시험에 합격 또는 이 면제받은 응시 대상자 중 87.8%가 2차 시험에 이제 응시한 것으로 알려졌다, 이렇게 뉴스 기사가 나왔는데, 자, 이 공인회계사 같은 경우는 그 타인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회계, 뭐 이제 세무 대리 이런 거 직무를 수행하는 전문직으로서 이 CPA라고 많이 표현을 많이 하죠. 그래서 이 회계사 자격 취득 같은 경우는 이 공인 그 회계사법에 따라서 이 시험에 그 이제 합격을 해야 되고요. 그 시험 같은 경우는 이제 금융감독원에서 현재 지금 시행이 되고 있는 자격증이고, 이 취업률이 굉장히 높아요. 현재 지금 취업률이 그 90% 이상 되다 보니까 꼭 전공자가 아닌 이제 비전공자 분들도 굉장히 많이 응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, 또 이제 로스쿨 같은 거 준비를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우선 선발을 할 수 있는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다만 이 공인회계사 시험에 그 응시를 하기 위해서 그 응시 자격 조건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응시 자격 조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, 보통 이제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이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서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데, 응시 자격 같은 경우는 경영이라든지 회계, 세무 등 이제 뭐 관련 학과를 이제 졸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교과목 이수를 통해서 응시 자격 조건을 갖출 수 있는데, 보통 비전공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응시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한 학기, 그러니까 15주 정도 과정이죠. 15주 과정으로 해서 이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서 빠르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응시 자격 조건이 총 이제 과목수로 따지면은 그 첫 번째 그 회계학 및 그 세무 관련 교과목이 4과목, 그래서 이게 12학점이고요. 두 번째로는 이 경영학 관련된 과목이 3과목 해서 이제 9학점, 그리고 세 번째 경제학 관련해서 1과목, 이렇게 해서 총 3학점.
이렇게 해서 총 그 4과목, 3과목, 1과목, 8과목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, 관련된 교과목을 이수하신 분들이 있는 분들은 이제 진행을 안 하셔도 되지만, 이 중에서 관련 교과목이 없는 분들은 8과목 이수를 통해서 이 학점 인정 시 이제 추가적으로 이 CPA 응시자격 조건을 갖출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공인 그 영어 성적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1차 시험에서 영어 과목이 면제된다라는 장점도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 플러스 영상에 이제 공인회계사 그 CPA 응시 자격 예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거 참고해서 한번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공인회계사 CPA 응시자분들이 매 전년 대비 증가했다라는 뉴스 내용을 토대로 바탕으로 이 응시자격 조건이 또 안 되시는 분들은 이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서도 응시자격 조건을 빠르게 갖출 수 있다라는 점, 그 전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1대1 저희가 코칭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하단에 카카오톡이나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상담 도움 드리겠고요. 또 협찬입니다. 그 취업에 도움이 되는 하단에 90개의 자격증 교육 컨텐츠를 좀 무료 수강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링크 부분 참고하셔서 한번 수업 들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